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더 올뉴 G 팔십 삼 점 오 터보 사륜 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지구십이나 케이 나인 차량 조금 부담되시는 분들께서 이 G 팔십 차량 많이 선택을 하고 계신데요. 네, 그 중에서도 옵션에 대한 고민까지도 정말 많으실 겁니다. 네, 오늘 차량은 고성능의 삼 점 오 터보 그리고 추가 옵션까지 너무나 가득한 차량입니다. 네, 신차가 약 칠천구백만 원 상당의 차량이기 때문에 기능들 전혀 부족하지가 않겠고요. 네, 색상까지 카본 메탈의 외장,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직접 보시게 되면 디자인 예쁘고 성능 옵션까지 너무나 좋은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마음에 드실 오늘의 신형 G 팔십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판매 가격 말씀을 드리게 되면 사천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동급 시세 대비해서 정말 저렴하게 가성비로 제네시스의 차량 구매를 해보실 수 있을 텐데요. 다음 영상 넘어가서 스펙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더 올뉴 G 팔십 삼 점 오 터보 모델입니다. 연식 이천이십 년 유월 등록 이십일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팔만 삼백 킬로미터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그런 만큼 오 년 또는 십만 킬로미터에 해당하는 신차 에이에스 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네, 에이에스 걱정하실 필요 없겠지만 중고차 고르실 때 컨디션 걱정이 많으시죠? 네, 그렇기 때문에 클린카에서 정식 센터 점검 모두 마쳤습니다. 누유, 누수 당연히 없고 침수 차량 절대 아닙니다. 네, 컨디션, 엔진 미션 아주 짱짱한 차량이라는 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오늘 차량은 단순 교환 한 부위는 있습니다. 네, 운전석 프론트 휀더 한 부위는 있지만 주요 골격상 데미지 없고요. 주행 특이사항 없다는 점, 센터 그리고 시운전 통해서 꼼꼼하게 확인을 해놓았기 때문에 더욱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교환 이력은 있다라고 말씀드린 만큼 조금 더 저렴하게 오늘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옵션까지 좋고 색상 너무나 중후하고 예쁜 차량입니다. 빠르게 오늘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외관 색상에 있어서는 카본 메탈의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보통 블랙 바디가 많은 차량이지만 블랙 바디보다 조금 더 세련미 있고 관리하시기 편안한 오늘의 카본 메탈 색상 느끼실 수 있고요. 네, 안쪽에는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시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조금 더 고급스러울 수 있는 색상의 조합까지 지니고 있겠습니다. 네, 외관 상태 오늘 차량 휠 부분에 있어서는 네, 십구 인치 A타입이 아닌 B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보통 지구십과 동일한 불판휠도 많이 되어 있겠는데요. 네, 이렇게 white and spoke 형태의 B타입 휠도 많이 찾고 계시기 때문에 뭐 더욱더 외관의 멋스러움이 표현이 되는 십구 인치 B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삼 점 오 터보 모델인 만큼 전륜에는 포피 모노블럭 브레이크까지 기본 내장되고 있습니다. 제동력까지 신경을 쓴 고성능 모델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전면부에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내장이 되어 있고요. 중앙 부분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레이더 센서와 전방 카메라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으로 인해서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옵션이나 쓰리디 surround view 모니터, 안전대, 주행 보조 옵션까지 모두 기본적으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외장 상태에 있어서는 네, 단차 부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네, 보닛 쪽도 네, 스톤 칩이 있거나 외관에 찍힌 모습 보이지 않듯이 깨끗한 관리가 되어 있겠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단순 교환 부위입니다. 네, 하지만 가까이 보시더라도 네, 프론트 범퍼나 보닛, 네, 이렇게 체결 부위 가까이들 네, 단차 없이 정말 깨끗하게 아주 완벽한 수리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도장 상태에 있어서도 네, 수리 잘 되어 있는 만큼 특이사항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 리피터도 깨짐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운전석 쪽 외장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천천히 비춰드리게 되더라도 네, 문콕 하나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나 깨끗한 외장 상태이고요. 하단부 사이드 실 상태도 네, 스크래치 보이지 않듯이 외장 상태 상품화 정말 꼼꼼하게 해놓았습니다. 네, 상단부 또한 루프 부분까지 네, 이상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안쪽에 인기 정말 많은 하바나 브라운 시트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어 트림 컨디션에 있어서도 상단부, 네, 그리고 손잡이 부분, 네, 옆쪽에는 안전벨트 끼인 자국 없이 네, 관리 상태 너무나 좋은 차량이고요. 네, 안쪽의 시트 상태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헤드레스트, 그리고 안쪽에 등받이 부분, 네, 그리고 밑쪽에 앉으시는 부분까지 나파 가죽의 꺼짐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끝 부위까지도 네, 가죽이 해지거나 색상의 오염 없이 관리 상태 너무나 좋은 차량이고요. 안쪽 부분 한 군데 한 군데 가까이 보시더라도 네, 어느 곳 하나 버튼 하나하나까지도 손상 없이 관리 상태 너무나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옵션적으로는 시그니처 지엔 셀렉션 투가 적용이 되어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이렇게 퀄팅 문양이 들어가 있는 시트 모습으로 네, 일 열, 이 열 모두 변경이 되어 있겠고요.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의 소재가 쓰여져 있겠습니다. 시트 디자인 변경부터 최고급 가죽 소재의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전동 시트 부분에는 옵션 사항으로서 convenience 패키지가 들어가 있겠습니다. 네, 에르고모션 시트부터 파워 시트, 이렇게 안마 시트의 기능까지 추가가 되어 있겠고요. 더욱더 선호하시는 옵션, 네, 이렇게 보시게 되면 soft closing door까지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문이 살짝 덜 닫히게 되면 자동적으로 닫아주는 편안한 기능입니다. 운전석뿐만 아니라 나머지 좌석까지도 모두 적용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이 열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석의 도어 트림 부분도 네, 상하단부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네, 후석도 당연히 이렇게 리어 후드 소재에 잘 들어가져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이 열 쪽의 추가 옵션 사항으로는 듀얼 모니터, 네, 좌우 독립식 그리고 터치 형태로 변경이 되어 있는 엔터테인먼트 탑재가 되어 있겠고요. 컴포트 패키지 이의 옵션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시트 reclining 시스템이나 듀얼 모니터 조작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모두 추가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패밀리카 이용하실 때 이 열에서도 가득한 기능들 그리고 넓고 편안한 후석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오늘의 옵션 가득한 차량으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쪽에 테일 램프 부분도 손상 전혀 없습니다. 트렁크 lid나 네, 하단부에 디퓨저까지 네, 가까이 보시더라도 스크래치 없고 깔끔한 외장 상태 잘 비춰지고 있고요. 네, 이쪽에 몰딩 부분 버튼 누르게 되면 전동 트렁크 또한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쪽에 매트 상태도 네, 끝쪽 부분부터 안쪽까지 보셨을 때 네, 손상 부위가 없는 모습 살펴주고 있고요. 네, 걱정하실 수 있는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 네, 안쪽에 트렁크 플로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 부분 판금 용접 부위 전혀 없습니다. 당연히 침수 차량 저희 클린카에서는 판매하지 않기 때문에 네, 그런 이력이 있는 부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관인 매매계약서 작성 시에도 실주행거리 작성 그리고 성능기록부 그대로 안내를 해드리기 때문에 이와 다를 시에는 전액 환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대측 부분도 네, 이렇게 십구 인치 B타입으로 스포크 휠로 적용이 되어 있겠고요. 안쪽의 시트 상태도 보시게 되면 네, 일 열과 동일하게끔 가죽의 상태 정말 짱짱합니다. 네, 나파 가죽의 단점으로 조금 연하기 때문에 가죽에 꺼짐이 있을 수 있겠는데요. 그런 부위조차 절대 보이지가 않습니다. 하바나 브라운 시트의 고급스러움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깨끗한 실내로 유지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정말 가성비 좋은 지 팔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격 좋고 옵션 좋고 디자인까지 너무나 좋은 차량인데요. 실내로 빠르게 들어가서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실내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네, 먼저 오늘의 지 팔십 옵션 사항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하게 표시가 되고 있겠습니다. 차량의 속력이나 주행 보조의 이런 기능들 모두 연동이 되어서 전방 주시하시는 화면으로 운행 정보 파악 가능한 옵션 기본 적용되어 있겠습니다.
네, 곧이어서 핸들 부분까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핸들 우측 부분에는 요즘 많이 쓰시는 기능사항으로서 고속도로 주행 보조 옵션이 되어 있겠는데요. 네, smart cruise control이나 차간거리 제어 모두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옵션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은 Driving Assistance Package 투까지 추가 옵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디스플레이 보시면 제가 먼저 이렇게 준비를 해 놓았는데요. 네, 주행 보조 옵션뿐만 아니라 하단부에는 차로 변경 보조까지 추가가 되어 있다는 점으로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차량 키까지 한번 넘어가게 되면 네, 이쪽 부분에는 파킹 어시스트나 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까지 모두 가능한 만큼 네, 주행 보조의 옵션들, 주차 안전 옵션까지 모두 지원이 되는 차량이라는 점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계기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 popular 패키지 선택하시는 요인 중에 하나로서 쓰리디 클러스터를 이렇게 살펴보실 수 있을 텐데요. 전자식 그리고 컬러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눈에 알아보기 쉽고 더욱더 예쁜 계기판 디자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더욱더 포인트로는 side view 카메라까지 네, 좌측과 우측에 각각적으로 나오는 옵션까지 적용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하단부 주행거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팔만 삼백육십삼 킬로미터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오 년 또는 십만 킬로미터의 에이에스 기간 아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에이에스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겠고요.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냥 판매하지 않습니다. 제가 더욱더 꼼꼼하게 센터 진단을 받아 놓았기 때문에 오늘 차량 추가적으로 더욱더 불필요한 시간 쓰실 필요 없이 주유만 하시고 타시면 되겠습니다. 꼼꼼하게 체크해 놓은 오늘의 완벽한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디스플레이 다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팝업 형태 그리고 전작 지 팔십보다 훨씬 더 와이드해진 부분 살펴보실 수 있겠고요. 이런 식으로 컨트롤러를 통해서 조작을 해보실 수 있고 풀터치이기 때문에 네, 직접 터치하셔서도 조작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후진기어를 넣게 되면 네, 전후 좌우 네, 화질 깨끗하게 surround view 모니터 살펴지고 있습니다. 네, 또한 하단부에는 네, 이런 식으로 쓰리디 surround view 모니터가 활성화되고 있기 때문에 네, 직접 화면을 보시면서 내 차의 주변 상황까지 손쉽게 파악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아래쪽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 팔십 차량 이렇게 신형 모델로 변경이 되면서 풀 오토 공조 시스템이 터치 형태로 변경이 되어 있겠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터치하시면서 통풍 시트나 열선 시트 그리고 에어컨 부분까지 네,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조작하실 수 있는 풀 오토 공조 시스템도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하단부에는 디아이에스 컨트롤러나 다이얼 기어 노브 되어 있겠고요. 옆쪽 부분에는 네, 이런 식으로 드라이브 모드 변경부터 네, 주행 쪽의 옵션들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일 열에 이런 디자인 옵션뿐만 아니라 가득한 기능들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시그니처 지엔 셀렉션 투까지 되어 있는 만큼 네, 블랙 하이 글로시가 아닌 리얼 우드 소재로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 느껴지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네, 이런 식으로 실내 무드 조명, ambient light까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더욱더 중요한 포인트, 시트 부분에 있어서는 밋밋하지 않은 퀄팅 문양 들어가 있고 나파 가죽 소재까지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런 가죽 소재 하나하나 신경을 쓴 값비싼 옵션까지 모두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일 열뿐만 아니라 이 열까지 아주 가득한 옵션 먼저 살펴보셨을 텐데요. 이 열 넘어가서 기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후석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네, 지 팔십 소개해드리면서 보통 이렇게 옵션 추가되어 있는 차량들 많지 않은데요. 이렇게 눈에 띄는 옵션들 보이고 있고요. 네, 걱정하시는 컨디션 부분 또한 이 열 부분, 네, 이렇게 가죽 시트의 부분, 네, 변색이 있거나 가죽 상태, 네, 해짐 없이 깨끗이 관리되어 있고요. armrest 들어 올리셔서 안쪽에 수납한 부분도 네, 깔끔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또한 도어 트림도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열에서는 이런 식으로 수동의 sunshade 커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하단부 손잡이 부분 또한 네, 사용감 적습니다. 네, 가죽 상태 해짐 전혀 보이지 않듯이 깨끗한 모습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앞쪽에는 추가적으로 듀얼 모니터가 되어 있겠는데요. 네, 전작 지 팔십에서는 터치 형태가 지원이 되지 않았습니다. 네, 하지만 신형으로 넘어오게 되면서 네, 이런 식으로 터치 형태까지 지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열 이용하실 때 엔터테인먼트 부분도 조금 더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메뉴 부분들이 다양하게 추가가 되어 있는 만큼 오늘 차량 듀얼 모니터로 편안하게 이 열에서도 더욱더 활용도 높은 기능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중앙 쪽의 armrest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rmrest 쪽에는 네, 이쪽의 부분 기본적으로는 열선 시트만 포함이 되어 있었는데요. 듀얼 모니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미디어 조작할 수 있는 부분과 독립식의 듀얼 모니터 부분 전원 나와 있습니다. 네, 열선 통풍 시트 추가되어 있고 네, 또한 중요한 부분으로 시트 reclining 시스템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옆쪽에 있는 시트 부분 움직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등받이의 각도 그리고 시트의 움직임까지 이렇게 앞쪽으로 쭉 빠지고 있습니다. 네, 조금 더 편안하게 누워서 가시고 싶을 때에는 이런 식으로 시트 reclining 옵션이 가능하기 때문에 업무 휴식에 최적화되어 있는 컴포트 투 옵션까지 모두 기본 적용되고 있습니다. 네, 앞쪽에는 이런 식으로 쓰리 존 공조로서 후석 개별 공조까지 가능한 차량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패밀리 세단, 네, 이 열 많이 사용하신다면 오늘 차량 너무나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완벽한 차량이라는 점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 이렇게 이 열까지 실내 모습 모두 살펴보셨는데요. 시트 색상도 너무 고급스럽고요. 옵션 정말 가득한 차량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천만 원 초반대에 이런 차량 찾기 정말 어렵습니다. 오늘 차량 가성비 너무 완벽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 넘어가서 스펙 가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더 올뉴 G 팔십 삼 점 오 터보 사륜 모델이었습니다. 연식 이천이십 년 유월 등록 이십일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팔만 삼백 킬로미터 가지고 있습니다. 네, 신차 에이에스 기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클린카에서는 항상 중고차 고르시는 고객님들의 걱정 해소시켜드리기 위해서 정식 센터에서 점검을 하고 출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차량 또한 점검 시에 누유 누수 없는 깨끗한 컨디션, 엔진 미션이나 주행 쪽 특이사항이 전혀 없다라는 점 진단을 받았기 때문에 문제 없는 차량으로 고객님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네, 중고 차량 성능 점검 시에 오늘 차량은 운전석 프론트 휀더 부분은 단순 교환 이력은 있는 차량입니다. 네, 볼트 체결 부위이기 때문에 네, 단순적인 교환으로 주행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걱정하시는 주요 골격의 프레임 데미지나 엔진 미션 충격 없는 차량입니다. 꼼꼼하게 정말 시운전 통해서도 모두 확인을 해놓았기 때문에 교환 이력은 있다라고 말씀드리지만 주행 특이사항 없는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를 통해서 조금 더 저렴하게 오늘 차량으로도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G 팔십 고르시는 고객님들 옵션까지 많이 챙겨가 보실 텐데요. 오늘 차량은 십구 인치 B타입 스포크휠로 되어 있습니다. 네, 외관의 이미지 너무 예쁘고 실내 들어가시게 되면 Popular 패키지 선택이 되어 있고요. 네, 그런 만큼 하이테크 패키지 기본 적용되기 때문에 앞쪽에 헤드램프도 지능형 헤드램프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투 주행 옵션부터 안쪽에는 Convenience 패키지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soft closing door의 옵션까지 아주 편안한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열의 옵션까지도 아주 가득하게 되어 있습니다. 후석에 듀얼 모니터, 컴포트 패키지 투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이 열 이용하실 때 편안한 기능 사용하실 수 있는 만큼 패밀리 세단의 기능까지 완벽하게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신차가 칠천구백만 원 상당의 차량이었지만 클린카 판매 가격은 사천백구십만 원입니다. 네, 가성비 정말 좋은 오늘의 G 팔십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G 팔십 고르시는 고객님들 오늘 차량 눈여겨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다면 상담 번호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또한 엔진오일 세트 무상교환 서비스 도와드립니다. 네, 출고 시에 항상 이렇게 서비스 맞춰드리고 있고 홈 서비스를 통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제가 직접 차량 가지고 찾아뵙고 있습니다. 네, 홈 서비스까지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 또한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